안녕하세요. 오늘은 즐거운 방콕 생활을 하면서 자, 그 미니 경대를 해볼게요. 저는 이것도 옛날에 <laughs> 해놓은 건데 주문이 들어오는 김에 그 도면을 열심히 그리긴 했지만 그래도 들으면서 보면서 하는 게 쉽다고들 하셔서요. 새로 만들어 봅니다. 자, 설명서 무려 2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자, 이렇게. 제가 이걸 좀 변신하려고 그래요. 앞에 문고리가 그냥 비즈였는데 요새 제가 좋아하는 그 문고리 아예 손잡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또 만들어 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렇게 구성해 놓은 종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번에 이 고리가 요 모양이라서 그 설명서에 있는 꽃종이를 안 하고 제가 약간 전통 무늬를 해봤어요. 전통 무늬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상자 접기입니다. 제일 큰 조는 상자 접기. 제가 23 곱하기 23으로 해놨어요. 자, 세모 2번, 네모. 끝까지 안 접는 거는 그 가운데 중심점만 알면 되기 때문에 일단 끝까지 안 접었어요. 네모 2번, 세모 2번, 뒤집어서 방석. 자, 뒤집어서 방석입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색에 반대에서 시작해야겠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대문 접기를 해주시면, 자, 대문을 접고요. 양쪽 문을 활짝 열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래 위도 한 번씩 대문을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요. 그리고 나서 조립하면 되거든요. 조립하기 전에, 자, 저는 가운데다가만 그냥 풀칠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뼈다귀가 들어있어요. 뼈다귀 중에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좀 작은 정사각형 친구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풀칠하고 보고 아이때 하나, 둘, 셋, 넷. 풀칠해서 붙인 거 좋지만 잘못 붙이면 금을 나가게 돼요. 금 안쪽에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저는 사실은 붙이지 않고 그냥 끼워만 놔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서 자리가 살짝 움직여서 자리를 찾아갈 수 있어요. 안으로 넣어주시고, 자, 안으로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.
와우, 상자 예쁘게 완성됐습니다. 자, 상자 됐고요. 그럼 서랍이 있어야겠죠? 서랍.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종이가 6장 필요한데 2장은 서랍 들어가는 거, 2장은 뒤에 펜꽂이, 2장은 연결대로 쓸 거예요. 그러면 4장이 같은 방법이에요. 4장. 자, 색깔을 반대로 하셔도 예쁜데 그냥 저는 같은 색으로 해볼게요. 자, 사각 접기해서 다시 펴서 한 번 더 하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접기 방법 중에 피아노 접기 있죠? 피아노 접기를 응용해서, 자, 옛날부터 이것도 가방이나 서랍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둘이 걸쳐서 다시 닫아놔요. 자, 이런 거 두 개를 가지고 자, 연결을 하겠습니다. 하나, 두 개가 됐으면 여기 보시면 나무 각지가 큰 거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위에 선이 잘라져 있거나 아니면 길게 돼 있으면 잘라 쓰셔야 돼요. 그렇게 4개 들어있어요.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 안에다가 하나, 둘, 세 개를 아예 넣을게요. 하나, 이렇게 둘, 셋. 자, 요 가운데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요게 잘 접어져야 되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문을 닫아주시면 펴다기가 들어갔어요. 자, 이렇게 펴다기를 뒤쪽만 넣어줬어요. 그럼 또 한 세트도 가운데 넣어주고 똑같이 바깥쪽에만 하나, 두 개 넣어주세요. 그리고 풀칠 4. 자, 이거 피아노 접기 할 때 이렇게 하죠. 자, 그래서 두 개가 되면은 마주보고 이렇게 끼워서 붙여줄 거예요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에만 풀칠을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마주보고 붙일 때 얘네가 다 풀칠돼 있으니까 얘네 다 두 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네도 풀칠돼 있으니까 얘를 거기다 이렇게 짜자잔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자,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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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스럽게 되면 100점입니다.
자, 이렇게 하나, 둘, 자, 이렇게요. 자, 이게 뒤에 펜꽂이로도 이렇게 쓰이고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서랍에 그럼 요렇게 놓으면은 요게 위가 되니까 안 예쁘겠죠. 이렇게 돌려서 그대로 이렇게. 자, 이 서랍은 사실은 손잡이가 필요 없어도 되는 게 여기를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우리는 여기다가 이따 손잡이 달아줄게요. 자, 이게 맹점이 뒤가 뚫렸다는 거죠. 이걸 이따가 해결할게요. 그럼 이렇게 한 세트가 더 됐어요. 자, 이것은 이 서랍의 뒷부분에 이렇게 세우려고요. 이렇게. 여기다가 펜을 꽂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붙임일기가 안 예쁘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연결대를 또 하나씩 해줄게요. 자, 일단 얘는 그냥 뒷면이니까 색깔을 바꿔볼까요? 아니다. 그냥 같은 쪽으로 해줄게요. 방석접기를 일단 할게요. 방석접기 해서 방석접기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양쪽을 닫고, 자, 이쪽도 닫고, 이렇게 닫아보시면 여기 대보시면 얘가 이렇게 딱 딱 고정할 수 있어요. 이때 기분 너무 좋아요. 딱 되죠? 자, 그러면 요거 뒷부분만 제가 글루건을 할게요. 이 안에는 풀칠을 해놓고 글루건으로 양쪽 양쪽 해주고, 이때 요런 부분만 글루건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. 자, 이렇게요. 그러면 자, 여기가 또 이렇게 움직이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다시 방석적, 아니다, 대문접기를 해볼게요. 대문접기를 해서 자, 이쪽도 대문에 다시 콩, 이쪽도 대문에 다시 콩. 자, 이거 왜 그러냐면요, 여기에 걸치고 여기에 해주시면 딱 맞거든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. 그러면 이 뒷부분에 다시 한번 풀칠을 요 안에 이렇게 해놓을게요. 짜자잔. 이렇게. 그리고 서랍 빼고, 자, 여기 되게 재밌어요. 이 위에서 이렇게 놓고요. 이대로 내려가면 자, 이 부분이 딱 나와요. 이 부분 해주시고 그 다음 이걸 이 속에 딱 넣어주세요. 그럼 되게 깔끔해요. 자, 이 부분 풀칠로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. 왜냐면 서랍을 열고 닫을 때 방해될 수 있어요. 이렇게. 우와, 진짜. 이 아래도 아까 대문접기 할 때 풀칠을 해줬으면 좋은데. 짜자잔. 자, 이렇게요. 예쁘죠? 그래서 여기 보통 경대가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데 이렇게요. 저는 그냥 오늘은 이렇게 만드는데 오늘은 그냥 납작하게 그냥 할게요. 그럼 여기에 이거 아까 이 모든 종이는 말씀드렸나요? 17.5라고? 그럼 이거는 거울 싸개예요. 거울 싸개는 11.5. 세모접기 두 번 해서 방석접기 해주세요. 방석한 다음에 다시 펴서 거기에 자, 이에 방석한 다음에 하면 따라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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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거울 쌓아주면 거울이 너무 작아요. 한 번 더 할게요. 이것도 한 번씩 풀칠해서 그 선보다 조금 덜 들어가게. 자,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또 한번 풀칠. 자, 여기서 풀칠하고, 자, 이거 완전 비닐 떼시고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짜자잔. 이렇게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사각형의 종이가 또 들었어요. 이번엔 뒤집어서 할게요. 얘는 5 곱하기 5나 5.5 곱하기 5.5 하셔도 돼요. 자, 방석을 4개 일단 접은 다음에 하나는 다시 펴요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하면 3모양 나오죠. 옆으로 해서 요 구멍에 넣어주세요. 자, 이러면 한쪽은 두껍고 한쪽은 얇거든요. 어떤 게 더 끼웠을 때 예쁠까요? 자, 얇은 쪽이 더 낫겠죠? 이렇게 풀칠하려면 여기다 콩콩 해서 4개를 다 접어서 끼워주세요. 콩콩 콩콩. 짜자잔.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렇게요. 그래서 뒷면에 이럴 때 글루건 써야 될 것 같아요. 글루건 잘 안 나와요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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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자, 해서 요게 요렇게 붙여줍니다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딱지가 작은 딱지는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큰 딱지 두 개는 옆부분에 예쁘게 꾸며주려고요. 딱지 접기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다시 해볼게요. 마주보고 들고 먼저 세모만 미리 접어요. 여기까지만. 이쪽까지 미리 하면 종이가 짝짝일 때 불편해요. 그 다음 빼서 더하기를 놓고 밑에 있는 거 먼저 돌리면, 자, 이럴 땐 이렇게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종이가 좀 작으면 작은 대로 이렇게 밀려서, 자, 이렇게 딱지 모양이 중요하지 여기 맞추는 삼각은 중요하지가 않죠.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이거는 4 곱하기 12 두 장이 됐어요. 두 장을, 자, 글루건으로, 아이고, 이제 여기다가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딱 좋아요. 그러면 여기 지저분한 것도 안 보이고, 그 다음에 얘도 튼튼하고, 자, 이렇게 요 선이 이 서랍선과 만나게 두 개 해주세요. 두 개 해놓을게요. 그 다음 작은 딱지가 하나 완성돼 있어요. 자, 요거 제가 요거 때문에 오늘 새로 접었다고 할 수도 있답니다. 자, 여기 가운데 구멍 송곳으로 해야 되는데 항상 저는 이렇게 아무거나 옆에 있는 걸 사용하는 <laughs> 자, 이렇게 있으면 요거 모아서, 이거 할핀이에요. 할핀. 짜자잔 해서 이렇게 벌려주시고, 자, 여기 글루건으로, 와, 예쁘다. 자, 이렇게 해줄게요. 그러면 여기 할핀 건 딱지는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즈 그때그때 달라요. 두 개 들어있어요. 그거 옆에 딱지에 장식할게요. 자, 하나, 둘. 자, 이렇게 해서 짠짜잔 완성됐습니다. 자, 손잡이 만들었으니까 한번 열어봐야겠죠? 짜자잔. 이렇게 열어주세요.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 뒤쪽에는 이렇게 저희 경대인데 <laughs> 자, 이렇게 펜꽂이로 사용하시고 앞에는 거울 보시고 잘 열려요. 잘 열린답니다. 짜자잔. 자, 예쁘게 만드세요.